한다고 막 섹스볼 섹스볼. 예, 저렇게 애정이 많으신 분, 저희가 드려야죠. 예, 알겠습니다. 감사드리고 이번에 제가 이제 면장을 잘 보냈구나 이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왜냐하면 특히 변영성 면장이 성진 번전하다 보니까 이제 이번에 최악의 조건이잖아요. 이게 뭐 네 번씩 떠내려가는 데가 어디 있어요? 그런 적이 없잖아요. 근데 이제 보면은 대처를 잘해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제 청일은 됐다. 이제 잘 원전에서 감을 못 잡았어요. 하여튼 위원들 다 잘해서 셔틀버스 뭐 자율방범대 뭐 모든 분들이 청일민들이 똘똘 뭉쳐서 이거 어려움을 극복해냈다는 것에 대해서 진짜 다른 면장 다 이 기운 잘 받아서 변영성 면장을 잘 보내놓으시며 청일의 축복이 있도록 저하고 김용숙 전 의장님하고 이렇게 확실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차이수 전 이장협의회장은 괜찮죠? 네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이장님들과 축제추진위원님들과 위원님들과 청일면과 변영성 면장과 김영숙 전 의장님과 김명수 군수와 또 횡성군의 문화 발전을 위해서 건배를 하겠습니다. 네. 이 모든 것을 하면 위하여 이렇게 말씀주세요. 이 모든 것을
무너지겠다.
감사합니다. 아이고. 완샷 이거 확인사살.
확인사살.